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날씨가 쌀쌀하지만 햇빛이 나오니까 참 좋으네요. 저기 앞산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 보여드리네요. 단풍이 중간중간 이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오늘 옥상에 올라와 보니 어제 밤에 도둑비가 살짝 다녀갔답니다. 제가 그래서 씌워둘까 하다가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그냥 내비두고 잤어요. 이렇게 물방울이 샤방샤방 앉아 있습니다. 어제 비는 살짝 온 거라서 제가 그냥 둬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곳곳에 물이 샤방샤방, 그냥 물세수, 고양이 세수하는 느낌 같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전부 다 물을 틀어줄 수는 없고 이렇게 내비둬야 되는데 이 물방울 가지고 타지는 안 하겠죠? 화상은 안 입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물 살짝 머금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갖고 싶었지만 가질 수 없었던 그런 수제 화분의 명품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휴화분을 저번에 살짝 보여드린 적 있으시잖아요. 있잖아요. 근데 제가 자, 이렇게 명함판을 제가 받았답니다. 이건 제가 정말로 노력한 결과물이라서 너무나 만족스럽고 너무나 좋습니다. 그 화분의 어떤 가치도 좋지만 저는 이 아이는 맘대로 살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서 제가 이 아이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아끼고 애정해야 되고, 이렇게 화분 못지않은 크기죠. 이 정성 대단한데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석 달을 노력한 끝에 이 아이를 하나 입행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 S다육, 클레오파트라 점 S다육 제가 이렇게 부탁드렸어요. 가을 풍경 너무나 멋지죠? 여기 데크에 다육이를 놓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에 하나 싹 놓고 제가 이쁜 아이를 한번 찍어볼까 해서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화분하고 올려놓으니까 참 잘 어울리네요. 여기 화분은 치우고 제가 또 다른 화분 한번, 이거 어차피 저번에 다 보신 건데 제 눈에 이제 이 명함판하고 같이 매치시켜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는 거랍니다. 이렇게 또 이 아이는 겨울분이죠. 겨울분. 아까워서 제가 못 심고 있는 겨울분이랍니다. 추워서 잠바를 입고 왔어요. 잠바. 후리스 잠바를 입고 왔답니다. 자, 여기 오늘 제가 눈에 띄는 아이가 있어서 한번 올려보려고요. 살짝 지나간 여기 보세요. 챌린저 스토리가 피멍을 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거 분갈이 해준 지가 한 달 이상은 된 것 같은데 자리 잘 잡아서 피멍이 쪽쪽 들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많이 맞고 온 듯한 그런 모습이네요. 이거 피멍 들 때 애들 참 이쁘잖아, 그죠? 이렇게 챌린저 스토리였습니다. 이뻐서 한번 찍어봤어요. 여기에 물이 많이 고여 있네요. 생각보단 조금 더 많이 온 듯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너무 이쁜 아이가 있더라고요. 저번에 살짝 보여드렸는데 요즘 이뻐져서 감동받는 아이. 자, 로우입니다. 로우. 로우. 해바분의 로우. 저는 이렇게 해바분의 이 여인분의 로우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정말 잘 어울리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독단적으로. 자, 이 모델 세워봤습니다. 아, 무거워. 한 손으로 들기 좀 무겁습니다. 우와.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 예쁜 애는 누굴까요? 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요 아이 이름은 모른답니다. SP. 근데 너무 절정에 이르러서 예쁜 얼굴 하고 있죠? 요 아이들 너무 이뻐요. 단풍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예뻐서 동무대 세우는 중이랍니다.
또 하나 이쁜 아이가 눈에 띄네요. 제가 여우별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아직 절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절정이 되면 오렌지빛과 살구빛과 붉은빛이 돌면서 정말 예쁘거든요. 얼굴은 많이 줄였지만 이제 이뻐지려고 무지 발버둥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누구가 있을까? 어떤 아이 세워볼까요? 제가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라탐차라랍니다. 너무 이거는 꺼내기가 조금 버겁네요. 우와! 자, 라탐차라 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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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 얼굴이 쌩얼이 또 돋보이는 아이죠. 제가 심기를 조금 이쁘게 심지 않았나요? 쌩얼을 못 보는 것이 조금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스터닝을 참 좋아하는데 스터닝이 이제 아주 성숙해져 있습니다. 스터닝. 이 아이도 짜장 라인, 뭐 빨간 이 라인을 짙게 드리는 아이예요. 에보니하고는 또 다른 멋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또 아끼는 좋아하는 아이랍니다. 슈퍼클론 에보니는 다들 누구나 좋아하시죠? 지금 이 아이가 큰 화분으로 옮겼으면 하는 생각이 엄청 볼 때마다 많이 드네요. 겨울 전에 한번 옮겼으면 하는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화분도 꽤 큰 화분인데 엄청 많이 컸어요. 그래서 더 큰 화분에, 조금 넓은 화분에 옮겨줬으면 싶은데, 사실 요 마디바와 여기 샬몬에 이 아이가 밀렸답니다. 이 아이도 밀리지 않을 아이인데 저한테서는 밀렸어요. 이 멋진 아이인데 저기 저 아이들처럼 좀 넓은 화분, 이 화분 크기와 이 화분 크기는 거의 같아요. 이 화분이 조금 더 크네요. 조금 더 넓은 화분을 구해서 이 아이 한번 옮겨주고 싶습니다. 로즈팜 쪼그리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리 잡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비 살짝 온 것이 꼭 이슬이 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을 한번 화면에 담고 싶어 봤습니다.
지금은 겨울 전에 12월 전에는 물을 충분히 주시고 겨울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2월 초까지는, 중순까지, 늦어도 중순까지는 물을 많이 좀 먹이고 잘 말리신다면 겨울 보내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비도 좋지만 영양이 좀 채워지고 겨울을 난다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하이포넥스하고 데메테르 제가 영양물밥 좋다고 자꾸 강조하잖아요. 그거 제가 협찬받은 것도 아니지만 내돈내산입니다. 근데 효과가 좋아서 알리고 싶었습니다. 여기 브레이브 철화가 너무 이쁨하고 있네요. 바발탱이가 완전히 좁쌀 바발이 너무 이쁘게 물들었습니다. 아, 진짜 이뻐요. 진짜 이쁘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또 보다 보니까 이쪽에 아르카나 철화 물을 뺐다 들였다 하지만 이쪽에 벌겋게 이제 오기 시작하네요. 레드비치 이쁜 아이고, 장미의 숲도 이쁜 아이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른 물듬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별것 아닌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